미국에 사는 철수가 유럽 여행을 계획하면서 환전소에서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주머니 속 1달러를 유로로 바꾸면 겨우 0.85 유로밖에 안 되더군요. 그런데 똑같은 1달러를 베트남 여행을 위해 바꿔보니 무려 24,000동이라는 엄청난 숫자가 나왔습니다. 도대체 왜 같은 1달러가 나라마다 이렇게 천차만별의 가치를 갖게 되는 걸까요? 그리고 이런 환율은 왜 매 순간마다 계속해서 변동하는 걸까요? 마치 주식처럼 실시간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이 신비로운 현상의 비밀을 오늘 완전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은 환율이 움직이는 진짜 이유와 각국 화폐가 서로 다른 가치를 갖는 핵심 원리를 명확하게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화폐의 가치가 나라마다 다른 근본적인 이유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돈이라는 개념의 역사적 변천사부터 차근차근 살펴봐야 합니다. 과거 수백 년 동안 세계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모든 화폐가 금이나 에은 같은 실제 존재하는 귀중한 금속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시스템을 경제학에서는 금본위제라고 부르는데, 이는 한 나라에서 발행하는 모든 지폐와 동전이 반드시 정해진 양의 실물 금으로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원칙이었죠. 예를 들어 미국 달러 한 개는 정확히 특정한 무게의 금과 언제든지 교환이 가능해야 했고, 이런 약속은 법적으로 보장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금본위제 시스템 하에서는 환율이 지금처럼 매일매일 크게 변동하지 않고 매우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각국 정부는 자국이 실제로 보유하고 있는 금의 양보다 더 많은 돈을 함부로 찍어낼 수 없었기 때문에 화폐 공급량이 자연스럽게 제한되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20세기에 들어서면서 세계 경제가 급속도로 발전하고 국제 무역의 규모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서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하나둘씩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두 차례의 세계대전과 경제 대공황 같은 극심한 경제 위기 상황에서는 모든 돈을 금으로 뒷받침한다는 것이 현실적으로 점점 더 어려워졌습니다. 1970년대에 들어서면서 미국을 비롯한 세계 대부분의 국가들이 금본위제를 완전히 포기하고 명목화폐라는 완전히 새로운 화폐 시스템을 본격적으로 채택하기 시작했죠. 명목화폐란 금이나 에은 같은 실물 자산으로 뒷받침되지 않고 오직 해당 국가 정부가 그 가치를 보장하고 국민들이 그것을 신뢰하기 때문에만 가치를 갖는 돈을 의미합니다. 어떤 경제학자들은 이런 명목화폐를 허공에 떠 있는 돈 또는 신뢰로만 유지되는 가상의 가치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명목화폐는 금처럼 그 자체로 물리적인 가치를 갖지 않기 때문에 그 가치는 순전히 시장에서 사람들이 그 돈을 얼마나 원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결정됩니다. 만약 많은 사람들이 특정 나라의 돈을 갖고 싶어 한다면 그 돈을 얻기 위해 서로 경쟁하게 되고 그 결과로 해당 화폐의 가치가 자연스럽게 상승하게 되죠. 반대로 아무도 원하지 않는 돈이라면 아무리 많이 있어도 그 가치는 계속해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명목화폐의 가치는 경제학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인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라 매 순간 실시간으로 변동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달러처럼 강력하고 안정적인 경제를 가진 국가의 화폐는 전 세계 많은 사람들과 기관들이 보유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높은 가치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이죠. 반면 심각한 경제 위기나 극심한 물가 상승을 겪고 있는 베네수엘라나 터키 같은 나라의 화폐는 그 나라 국민들조차 믿지 않기 때문에 가치가 급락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제 수요와 공급이라는 경제 원리가 실제로 각국의 화폐 가치에 어떤 구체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더욱 자세하고 깊이 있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가 상승 또는 인플레이션이란 한 나라 내에서 화폐의 구매력이 지속적으로 감소하면서 동시에 모든 상품과 서비스의 가격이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경제 현상을 의미합니다. 쉽게 설명하면 시중에 실제 상품과 서비스의 양에 비해 화폐가 과도하게 많이 풀려 있어서 돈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죠. 상상해 보세요. 어느 날 갑자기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던 초콜릿의 가격이 기존 3,000원에서 2,500원으로 내려가고 자주 먹던 아이스크림도 4,000원에서 3,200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말마다 즐겨 먹던 치킨도 2만 원에서 17,000원으로 대폭 할인되었다면 처음에는 당연히 기분이 매우 좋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똑같은 용돈으로 이전보다 훨씬 더 많은 맛있는 것들을 사 먹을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하지만 현실에서는 이런 꿈 같은 일 대신 정확히 반대의 상황이 벌어집니다. 극심한 물가 상승을 겪고 있는 국가에서는 그 나라 화폐의 대외적인 가치가 다른 나라 화폐 대비 급속도로 하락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해서 가치가 떨어지는 돈을 일부러 사서 보관하거나 투자하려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2020년에 10,000원으로 빵 두 개를 넉넉히 살 수 있었는데 심각한 물가 상승 때문에 2024년 현재는 같은 10,000원으로 빵 한 개도 제대로 사기 어려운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이는 같은 금액의 돈으로 구매할 수 있는 실제 상품의 양이 급격히 줄어든다는 의미이며 결국 그 돈의 실질적인 가치가 크게 하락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런 현상의 극단적인 실제 사례로 아프리카 남부의 짐바브웨를 들 수 있습니다. 1980년대만 해도 짐바브웬 달러는 국제적으로 상당히 인정받는 화폐였으며 실제로 짐바브웨 달러 한 개의 가치가 미국 달러 1.4개와 맞먹을 정도로 강력했습니다. 그런데 2000년대에 들어 토지개혁 정책의 완전한 실패, 극심한 정치적 불안정, 만연한 부패, 국제사회의 경제 제재, 그리고 정부의 무분별한 화폐 발행 등이 복합적으로 겹치면서 상황이 급변했죠. 2008년경에는 믿기 어렵게도 미국 달러 한 개가 약 231만 짐바브웨 달러와 교환되는 지경에 이르렀고, 나중에는 100조 짐바브웨 달러 지폐까지 등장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결국 짐바브웨 정부는 여러 번 새로운 화폐를 도입하며 문제를 해결하려고 시도했지만 모든 노력이 실패로 돌아갔고 최종적으로는 자국 화폐를 완전히 포기했습니다. 현재 짐바브웨는 미국 달러, 남아프리카 랜드, 영국 파운드 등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외국 화폐들을 공식 통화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짐바브웨가 다시 한번 자국 화폐를 되찾으려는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는데 그들의 포기하지 않는 도전 정신만큼은 정말 존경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자율에 대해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금이나 대출과 관련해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 왜 이것이 환율에 그렇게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지 궁금하셨을 것입니다. 이자율은 간단히 말해서 돈을 빌리는 데 드는 비용 또는 돈을 빌려주었을 때 받을 수 있는 수익률을 퍼센트로 표현한 수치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연 12%의 이자율로 은행에서 100만 원을 빌렸다면 1년 후에 원금 100만 원과 함께 추가로 12만 원의 이자를 은행에 지불해야 합니다. 각 나라의 중앙은행, 예를 들어 미국의 연방준비제도나 우리나라의 한국은행 같은 기관이 자국의 기준 이자율을 정책적으로 결정합니다. 한 국가의 이자율이 다른 나라에 비해 상대적으로 높게 설정되면 그 나라에서 투자할 때 얻을 수 있는 수익률도 자연스럽게 높아지기 때문에 전 세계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게 됩니다. 이런 해외 투자자들이 해당 국가에 실제로 투자를 하려면 당연히 그 나라의 화폐를 구매해야 하고 이로 인해 해당 화폐에 대한 수요가 크게 증가하면서 그 나라 돈의 가치가 강해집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 국채 투자 상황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국채는 정해진 기간 동안 국가 정부에게 돈을 빌려준 후 정부가 약속된 이자와 함께 원금을 고스란히 돌려주는 비교적 안전한 투자 상품입니다. 만약 미국 정부가 발행하는 10년 만기 국채가 연 6%의 이자를 지급한다면 100만 원을 투자했을 때 매년 6만 원씩 10년간 총 60만 원의 이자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한 나라의 이자율이 높을수록 그 나라에 투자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수익률도 함께 높아진다는 경제학적 논리가 성립합니다. 만약 미국의 기준금리가 독일이나 일본보다 훨씬 높다면 합리적인 투자자는 유로나 엔화를 팔고 미국 달러를 구매해서 수익률이 더 높은 미국 국채나 달러 예금에 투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미국 달러에 대한 전 세계적인 수요가 자연스럽게 늘어나면서 달러 강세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반대로 미국의 금리가 하락하면 달러 투자의 매력도가 떨어지고 투자자들은 더 높은 수익률을 찾아 다른 국가로 눈을 돌리게 됩니다. 이로 인해 미국 달러에 대한 수요가 줄어들면서 달러의 대외 가치가 하락하는 현상이 발생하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어떤 나라도 해외 투자자를 끌어들이기 위해서 이자율을 무작정 높게만 설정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이자율은 돈을 빌리는 데 드는 비용이기도 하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높은 이자율은 그 나라에 거주하는 일반 개인들과 기업들이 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때 훨씬 더 많은 이자 비용을 부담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대출 비용이 비싸지면 집을 사려는 사람들이나 사업을 새로 시작하려는 기업가들의 수가 현저히 줄어들게 됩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부동산 시장 침체, 소비 위축, 기업 투자 감소로 이어져 전체적인 경제 성장률 하락과 실업률 증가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국의 중앙은행은 해외 투자 유치와 국내 경제 활성화 사이의 절묘한 균형점을 찾기 위해 국가의 전반적인 경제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이자율을 신중하게 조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1970년대 후반부터 1980년대에 걸쳐 중국이 개혁 개방 정책을 통해 외국 투자자들에게 자국 시장의 문을 활짝 열어주자 놀라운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전 세계 수많은 다국적 기업들이 중국이라는 거대한 시장의 잠재력을 발견하고 앞다투어 중국에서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 몰려들었습니다. 이들 해외 기업들이 중국 땅에 공장을 건설하려면 당연히 부지를 구매하고 건물을 짓고 현지 직원들에게 월급을 지급하고 각종 운영 비용들을 지불하기 위해서 중국 위안화가 절대적으로 필요했죠. 따라서 이런 대규모 해외 투자 유입은 자연스럽게 중국 위안화에 대한 국제적인 수요를 급격히 증가시켰고 그 결과 위안화의 가치를 지속적으로 상승시키면서 중국 경제에 엄청난 규모의 외화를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성공 사례 때문에 현재 거의 모든 개발도상국들이 해외 직접 투자 유치를 위해 자국을 전 세계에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외국 기업들이 자국에서 투자하고 사업을 하도록 각종 인센티브를 제공하며 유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외국인 투자자들은 결코 아무 나라에나 함부로 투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무엇보다도 정치적 안정성과 경제적 예측 가능성이 보장된 국가를 우선적으로 찾습니다. 왜냐하면 안정적인 정치 체제와 일관된 정책을 유지하는 정부는 기업들에게 예측 가능한 사업 환경과 일관성 있는 법적 규칙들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나라 정부가 외국 기업을 유치하기 위해 처음에는 매우 낮은 법인세율을 약속해 놓고는 나중에 갑자기 세금을 대폭 인상한다면 해당 기업의 운영 비용이 예상보다 훨씬 많이 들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기업이 당초 예상했던 수익을 거두지 못하거나 심각한 경우 손실을 볼 수도 있습니다. 어떤 국가가 이처럼 정책과 규칙을 수시로 바꾼다면 기업들은 그곳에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것이 과연 안전할지에 대해 깊은 의구심을 갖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정치적 불안정으로 인한 대규모 시위나 파업이 자주 발생하는 나라라면 공장 가동이 중단되고 정상적인 사업 운영이 어려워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제적 안정성 역시 매우 중요한 투자 결정 요인입니다. 안정적인 경제 구조를 가진 나라는 그 나라 화폐의 가치가 갑자기 폭락하거나 예측 불가능한 변동을 보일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낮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국가가 과도한 국가 부채를 안고 있거나 극심한 물가 상승률을 보이거나 금융 시스템의 불안정성 같은 구조적 경제 문제를 자주 겪는다면 해외 투자자들은 투자 원금을 잃을까봐 심각하게 걱정하게 됩니다. 따라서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안정된 국가는 해외 직접 투자 유치에 훨씬 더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으며 이는 궁극적으로 자국 화폐를 강하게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도움이 됩니다. 국제무역에서 발생하는 수출과 수입 활동도 각국 화폐의 가치 변동에 매우 직접적이고 강력한 영향을 미칩니다. 일본이 전 세계 여러 나라에 자동차를 수출할 때 수입국들은 일본 자동차를 구매하기 위해서 자국 화폐를 일본 엔화로 바꿔야 합니다. 이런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일본 엔화에 대한 국제적인 수요가 증가하게 되고 그 결과 엔화의 가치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반대로 일본이 호주에서 철광석이나 석탄을 수입한다면 일본은 호주 달러를 사용해서 이런 원자재들을 구매해야 하고 이는 호주 달러에 대한 수요 증가를 가져옵니다. 이런 원리 때문에 대부분의 국가들은 다른 나라들이 자국 화폐를 더 많이 사용하게 만들어서 자국 화폐를 강화할 수 있도록 수출 산업을 적극적으로 육성하고 지원하려고 노력합니다. 특히 흥미로운 사례로는 미국이 1970년대에 사우디아라비아를 비롯한 주요 석유 생산국들을 설득해서 국제 석유 거래를 미국 달러로만 진행하도록 합의한 일이 있습니다.
이런 협정이 체결된 후 전 세계 거의 모든 나라에 석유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석유를 구매하려면 반드시 미국 달러가 있어야 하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그 결과 미국 달러는 명실상부한 세계 기축통화로서의 지위를 확고히 하게 되었고, 이는 미국 경제의 패권을 더욱 강화하면서 세계 최강국으로서의 영향력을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핵심 요인이 되었습니다. 경제학자들은 이런 현상을 페트로달러 시스템이라고 부르며, 이는 현재까지도 국제 금융 질서의 근간을 이루고 있습니다. 반면 투발루나 나우루 같은 태평양의 작은 섬나라들은 국제시장에 수출할 만한 제품이나 서비스가 거의 없기 때문에 현지 화폐가 국제적으로 널리 사용되거나 인정받지 못하는 현실입니다. 대신 이런 나라들은 국제무역을 좀 더 원활하고 편리하게 진행하기 위해 미국 달러나 호주 달러 같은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강력한 화폐를 자국의 공식 화폐로 채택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만약 어떤 나라가 안정적이고 강력한 화폐를 갖고 싶지만 그것을 위해 복잡하고 어려운 경제 정책들을 직접 수행하는 부담을 지고 싶지 않다면 매우 간단한 해결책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국의 화폐를 이미 더 강하고 안정적인 것으로 검증된 다른 나라의 화폐에 고정 환율제로 연동시키는 방법입니다. 동남아시아에 위치한 석유 자원이 풍부한 작은 왕국인 브루나이는 자국 화폐인 브루나이 달러를 싱가포르 달러에 정확히 1대1 비율로 고정해 놓았습니다. 즉, 브루나이 달러 한 개와 싱가포르 달러 한 개의 가치가 항상 정확히 같다는 뜻이며, 실제로 브루나이에서는 싱가포르 달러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 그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예로는 중앙 아메리카에 위치한 벨리즈라는 작은 나라가 있는데, 이 나라는 자국 화폐인 벨리즈 달러를 미국 달러에 고정 연동시켜 놓았습니다. 벨리즈 정부는 벨리즈 달러 두 개가 항상 미국 달러 한 개와 정확히 같은 가치를 갖도록 환율을 법적으로 고정해 놓았습니다. 따라서 벨리즈에서 미국 달러를 벨리즈 달러로 바꾸고 싶다면 복잡한 환율 계산을 할 필요 없이 단순히 금액을 두 배로만 하면 되는 것이죠. 이런 고정 환율 제도는 환율 변동에 대한 걱정 없이 매우 안정적이고 관리하기 쉬운 장점이 있지만, 동시에 그 나라가 기축통화국의 경제 상황에 완전히 종속될 수밖에 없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만약 미국 달러가 다른 주요 통화 대비 약세를 보인다면 벨리즈 달러도 똑같이 약세를 면할 수 없게 됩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을 종합해보면 화폐의 가치가 나라마다 서로 다른 데에는 정말 다양하고 복합적인 이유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다음 궁금증은 아마도 이런 것일 겁니다. 그렇다면 왜 전 세계 모든 나라가 세계 단일 화폐 같은 동일한 돈을 사용하지 않는 걸까요? 확실히 그렇게 된다면 복잡한 환율 계산이나 환전 수수료 같은 번거로운 문제들이 모두 사라질 테니까 매우 편리할 것 같습니다. 일견 매우 합리적이고 좋은 아이디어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간단하지만은 않은 복잡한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현재 운영되고 있는 유로화 시스템을 예로 들어 살펴보겠습니다. 유럽연합 소속 유로존 국가들에 거주하는 사람들에게는 나라와 나라 사이를 여행할 때 매번 돈을 환전할 필요 없이 동일한 화폐를 사용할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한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심각한 문제점도 존재합니다. 바로 각 나라가 자국의 통화 정책에 대한 주권과 통제권을 유럽중앙은행이라는 초국가적 기구에 완전히 넘겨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어떤 한 나라가 자국만의 특수한 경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독자적으로 금리를 조정하거나 통화량을 늘리는 등의 정책을 마음대로 실행할 수 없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정책들이 유로존 내 다른 회원국들에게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2009년부터 시작된 그리스 재정위기 당시 그리스의 경제적 문제가 다른 유로존 국가들, 특히 독일과 프랑스 같은 경제 대국들에게까지 심각한 여파를 미쳤던 사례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독일 국민들 사이에서는 그리스의 문제로 인해 자국이 피해를 받는 것에 대한 상당한 불만과 반감이 생겨났던 것도 사실입니다. 따라서 만약 전 세계 모든 나라가 단일 화폐를 사용하기로 결정한다면 그 위험성은 유로존보다 훨씬 더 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살고 있는 나라가 경제적으로 매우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삶을 누리고 있는데 지구 반대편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어떤 나라의 잘못된 경제 정책이나 정치적 혼란 때문에 갑자기 극심한 물가 상승과 경제 위기에 직면하게 된다면 얼마나 억울하고 화가 날까요? 그리고 여러분의 또 다른 궁금증은 아마도 그렇다면 우리나라 화폐를 가능한 한 강하게 만드는 것이 무조건 좋은 일일까요? 일 것입니다. 이에 대한 답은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다입니다. 각 나라마다 처해 있는 경제적 상황과 산업 구조에 따라 요구되는 최적의 환율 수준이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싱가포르처럼 대부분의 원자재와 제품을 해외에서 수입해야 하는 나라는 수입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자국 화폐가 강할수록 유리합니다.
반면 중국이나 독일처럼 제조업 기반의 수출 중심 경제 구조를 가진 나라들은 해외 시장에서 자국 제품의 가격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오히려 적당히 약한 화폐를 선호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 각국은 자국의 경제 여건과 발전 전략에 맞는 최적의 환율 수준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접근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